안녕하세요. 표진희 트레이너입니다. 어깨 운동을 준비했고요. 어깨는 부분을 나눠서 운동을 진행할 건데요. 전면, 측면, 후면까지 제일 기본적인 레이즈 운동부터 다양하게 조금 준비해봤습니다. 강한 자극을 원하시면 횟수를 늘리셔도 되고요. 무게를 늘려가면서 횟수를 조금 줄여가셔도 되세요. 덤벨 준비해 주시고 케틀벨 있으신 분들은 케틀벨 준비해 주시고 없으신 분들은 덤벨로 계속 연결해서 가시면 되세요. 어깨는 다치기 쉬운 부위라서 충분한 스트레칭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어깨 스트레칭을 하시면서 같이 운동까지 저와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운동 가시기 전에 스트레칭 먼저 함께 하실 거예요. 팔을 앞뒤로 쭉쭉 뻗어주시고 7, 8, 9, 팔꿈치를 쭉 뻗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셨으면 좌우로 하나, 크게 열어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깨는 잘 다치기 때문에 회전도 조금 시켜서 스트레칭 조금만 더 들어갈게요. 쭉쭉 뒤에서 앞으로도 돌려주시고 이 상태에서 두 팔을 좌우로 쭉 열어서 같은 방향으로 회전하지 마시고 서로 반대되는 방향으로 회전해 주실 거예요. 쭉 다시 반대로 쭉 어깨 올라가지 않도록 최대한 길게 빼주시고 쇄골을 늘려주시면서 손가락 끝에서 누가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쭉 뻗어주실 거예요. 쭉쭉 빼주시고 다섯, 여섯, 일곱, 10번만 갈게요. 여덟, 아홉, 열. 그렇죠. 몸을 충분히 푸셨으면 이제 어깨 운동 들어갈 건데 어깨는 전면도 사용하셔야 되고 측면도 사용하셔야 되고 후면도 같이 운동이 들어갈 거예요. 집에 덤벨이 있으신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가볍게 1kg로 일단 시작을 하실 거예요. 1kg를 잡아주시고 없으신 분들은 맨손으로 하셔도 충분한 자극이 오시고요. 그래도 무게를 조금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물통 500ml 정도 잡고 하시면 되세요. 그대로 프론트 레이즈부터 가실 거예요. 쭉 앞으로 쭉 팔을 들어주시는 건데 이때도 쥐고 있는 손목에 힘을 줘서 들어 올리시는 게 아니라 앞에 어깨를 쓰실 거예요. 여기에 힘을 주고 쭉 올린다는 느낌으로 가실게요. 쭉 하나, 둘, 셋. 이때 몸통에 힘을 주고 계셔야지만 움직임이 덜하겠죠. 내가 앞으로 밀어준다고 무거워서 중심이 이동이 돼버리면 정확한 부위에 자극이 들어가기 힘드세요. 복부는 항상 잡아주시고 가실게요. 다섯, 쭉, 여섯, 일곱, 배에 힘 주시고, 그렇죠. 아홉, 열, 하나. 양쪽이 같은 느낌이 오시는지 체크하시고 힘이 안 느껴지시는 분들은 한 팔씩 가셔도 되세요. 쭉쭉 가셔도 되시고 다시 두 팔 같이 갈게요. 쭉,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그렇죠. 저는 아까 하다가 이렇게 한 팔씩 진행을 해드렸는데 그냥 차렷 자세에서 한 팔씩 이렇게 진행을 하셔도 되세요. 이때도 마찬가지 움직임을 최대한 줄여주시고 쭉쭉 이렇게 교차로 진행을 해주셔도 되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앞쪽 어깨 운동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세요. 이제는 사이드, 옆쪽 같이 가실 거예요. 그대로 몸통에 힘을 주신 상태, 골반이 틀어졌는지 체크하시고 옆으로 쭉 올리시면 되세요. 마찬가지 어깨 높이까지 올려주실 거예요. 이때도 양쪽 옆에서 누가 나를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옆으로 길게 늘어나야 되는데 이렇게 올리시면 안 되고, 자, 옆으로 길게 쭉 뻗어주세요. 넷, 다섯, 여섯, 쭉, 일곱. 측면 운동이기 때문에 내 허벅지 라인에서 같이 따라갈 거예요. 여덟, 쭉, 아홉. 너무 덤벨이 앞으로 나오거나 뒤로 빠지지 않도록 그대로 옆으로. 열, 하나, 둘, 팔꿈치를 쭉 뻗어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죠. 어깨가 많이 올라가시는 분들은 지금처럼 하나를 내려놓으시고 그냥 한 팔 올라가는 어깨를 반대손으로 잡아서 고정을 시켜 놓으신 다음에 쭉쭉 밀어주셔도 되세요. 올렸다가 내려올 때 힘을 팡 풀어서 떨어뜨리지 마시고 그 힘 그대로 가져오시면서 어깨를 길게 쓰실 거예요. 쭉 천천히 쭉 쭉. 그렇죠. 다음 동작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동작이 뭐 Y, T, W, L이라고 해서 어깨 동작을 여러 가지 다양하게 들어갈 거라서 덤벨을 굳이 잡고 안 하셔도 되세요. 그냥 가볍게 주먹을 쥐시고 Y부터, 자, 어깨 높이에서 진행하실 거예요. 그 상태로 쭉 밀어주세요.
다시 마시면서 가져오고 Y 모양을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둘, 쭉 10개씩 가실 거예요. 다시 마시고 셋, 후, 복부에 힘을 주시고 어깨는 기랑 멀게. 넷, 후, 다섯, 쭉, 여섯, 후, 팔을 쭉 뻗어서 어깨에 힘 들어가는지 체크. 일곱, 여덟, 쭉, 아홉, 하나만 더, 열, 쭉 하시고 나면 T. 하나, 둘, 셋, 어깨 높이에서 쭉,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죠. 팔을 W 모양으로 바꿔서 후면에 조금 집중해서 가실 거예요. 하나, 가슴을 열어주시고, 둘, 팔꿈치는 고정시키고 오픈. 쭉, 셋, 후, 넷, 쭉, 다섯, 쭉, 여섯, 후 하시면 뒤쪽이 조이는 느낌이 많이 오실 거예요. 일곱, 쭉, 여덟, 후, 아홉, 후, 하나만 더, 열, 쭉. 그렇죠. 마지막은 L. L은 팔꿈치 높이에서 그대로 L자로 진행해 주시면 되세요. 손 방향은 이렇게 열어서 엄지를 밖으로 열어준다는 느낌으로 쭉쭉 뒤쪽을 마찬가지 여기를 조아주시면서 가실 거예요. 골반은 정면 보시고 충분히 쉬시면서 자세 정렬을 하시고 정확하게 어깨 운동에 들어가시면 되세요. 그대로 열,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깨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여섯, 쭉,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죠. 어깨는 이렇게 진행을 하시고 집에 케틀벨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추가로 한 동작 더 알려드릴 거예요. 자, 케틀벨을 가볍게 쥐시고 무게는 각자한테 맞춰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오늘 저는 4kg로 진행을 하는데 가볍게 하셔도 충분한 자극을 느끼실 수 있어요. 그대로 몸통 가운데를 따라서 들어 올리시는 동작이에요. 어깨, 팔꿈치 위치 체크하세요. 쭉 들어 올리실 거예요. 다시 마시면서 천천히 다운. 둘, 이 부분 쓰실 거예요. 둘, 쭉 올리고. 다시 마시면서 천천히 다운. 셋, 후. 다시 마시면서 다운. 넷, 가슴 높이까지 올리되 팔꿈치를 조금 더 들어주시고 어깨 끌어내려서 같이 진행을 하실 거예요. 다시 넷, 후. 다섯, 쭉.
여섯, 후, 일곱, 쭉, 여덟, 후, 아홉, 쭉, 열, 후. 똑같은 동작을 덤벨로 하는 거 제가 추가로 10번 보여드릴 거예요. 1kg를 하셨으면 1kg 잡으셔도 되고요. 뭐 무게를 조금 올리셔도 무방하세요. 그대로 쭉 들어 올리시면 되세요. 10개, 둘, 쭉, 셋. 올린 무게를 그대로 느끼시면서 다운시키는 게 포인트. 넷, 다시. 다섯, 쭉, 여섯, 쭉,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죠. 너무 잘 따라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후면 동작 한 동작만 더 추가로 알려드릴 거예요. 후면 같은 경우는 다리는 골반 너비만큼 벌려주시고 무릎을 살짝 접어서 상체를 앞으로 쭉 숙여주실 거예요. 그때 허리가 너무 말리지 않도록 척추를 바로 세워놓은 상태에서 어깨 후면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후면으로 들어주실 거예요. 근데 몸의 움직임이 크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몸통을 고정시켜 놓으신 상태에서 후면만 하나, 둘, 복부에 힘을 주시고 셋, 넷, 다섯, 20회 가실 거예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5개는 제가 맨몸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맨몸으로 하셔도 충분히 자극이 오시거든요. 그 상태로 주먹을 쥐시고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죠. 천천히 휴식하시면서 오늘 어깨 운동 마무리하겠습니다. 같이 운동을 해보시니까 어깨에 불이 나는 느낌 느끼셨을 거예요. 불이 타는 느낌이 날 때까지 반복적으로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자고 일어났을 때는 어깨에 통증이 안 오시더라도 힘을 조금만 주셔도 근육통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